적막한 광야에 서 있는 인생아, 너희 가는 곳 그곳에면 쓸쓸한 세상 험악한 고생이 너는 무엇을 찾으려 하느냐. 눈물로는 공만일까 행복하는 너 찾는 것 웃는 저 꽃과 우는 저 새들이.
음반에 적힌 그대로 결사의 독창이라고 할 만한 사의 찬미, 오늘 준비한 곡입니다. 사의 찬미는 윤심덕이 세상을 떠나면서 남긴 유작으로 굉장히 유명하죠. 윤심덕은 천구백이십육 년 이 사의 찬미를 녹음하고 돌아오는 길에 관부연락선에서 몸을 던져 세상을 떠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때 함께 투신한 김우진이 윤심덕의 정인으로 알려져 있기도 하죠. 물론 일각에서는 두 사람의 죽음이 자살이 아니라 뭐 타살이다, 두 사람은 죽지 않았다, 이탈리아에 가서 잘 살고 있다, 뭐 이런 다양한 풍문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현재로서는 윤심덕과 김우진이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그런 증거는, 확실한 증거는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두 사람의 동반 자살 소식이 전해지면서 정말 큰 화제가 됐는데요. 신문의 한 면을 거의 다 관련 기사가 차지할 만큼 대대적으로 보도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럴만도 한 것이 김우진은 이미 처자가 있는 몸이었고요. 윤심덕은 조선 최초의 소프라노 가수로 굉장히 많이 알려진 인물이었기 때문에 이 두 사람의 비극적인 사랑, 죽음은 화제가 안 될 수가 없는 사건이었습니다.
윤심덕이 사의 찬미를 녹음한 곳은 일본 오사카에 있는 일동 축음기 주식회사, 일본 발음으로 읽으면 니또라는 음반 회사였습니다. 이 사의 찬미 외에도 윤심덕은 굉장히 많은 노래들을 일동에서 녹음을 했고요. 이 노래들은 윤심덕이 세상을 떠난 뒤에 일제히 광고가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가 윤심덕 노래만 특별히 모아서 낸 그런 광고인데요. 윤심덕이 녹음했던 곡들의 면면을 보면은 굉장히 다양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의 찬미는 맨 마지막에 보이고요. 바로 그 앞에는 시들은 방초, 일본 대중가요 번안곡도 녹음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대중가요로 분류할 수 있는 곡은 자라메라, 떼아부로 이런 곡들이 확인이 되고요. 그런가 하면은 파우스트 노엘 같은 크리스마스 캐롤 녹음한 것도 확인이 됩니다. 산타크로스 같은 노래도 아마 비슷한 성격의 곡이 아니었을까 싶고요. 자비하신 예수, 평안히 쉬나 이런 곡들은 또 찬송가였을 겁니다. 다뉴브강이라는 곡은 아마도 사의 찬미와 같은 곡조의 가사만 다른 그런 형태의 노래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윤심덕의 죽음 덕분이었는지 사의 찬미는 굉장히 많이 음반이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물론 굉장히 많이라는 것은 오늘날 기준에서 볼 수는 없고요. 당대 기준에서 그렇다는 것이죠. 천구백삼십이 년 신문기사를 보면은 사의 찬미가 약 만 삼천 장 정도가 팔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천구백이십육 년에 처음 음반이 발매가 되어서 천구백삼십이 년까지 누적 판매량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또 일본 판매량과 한국 판매량을 다 더한 것이 바로 이 만 삼천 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우리나라 음반 역사에서 판매량 만 장을 돌파한 최초의 곡이 바로 이 사의 찬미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사의 찬미 관련해서는 아직도 좀 이해가 안 되는 수수께끼가 하나 있습니다. 윤심덕이 세상을 떠난 직후에 신문에는 이렇게 사의 찬미 가사가 바로 소개가 됐는데요. 일 절, 이 절, 삼 절까지는 음반에 녹음된 그대로입니다마는 사 절과 오 절은 녹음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윤심덕이 녹음도 하지 않은 가사를 어떻게 신문 기사에 이렇게 게재를 할 수 있었을까? 분명히 가사가 적힌 어떤 자료가 있었다는 얘기가 될 텐데요. 그 자료가 무엇인지, 그것을 또 어떻게 입수를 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알려져 있지가 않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은 윤심덕이 녹음실에서 찍었던 사진입니다. 이때 어떤 노래를 불렀는지는 알 수는 없죠. 사의 찬미일 수도 있고 앞서 광고를 통해 보았던 다른 곡일 수도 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녹음을 위해 설치된 장치인데요. 윤심덕 얼굴 바로 옆에 보이는 깔때기처럼 보이는 장치가 바로 일종의 마이크 역할을 했던 그런 것입니다. 이 당시에는 아직 마이크가 녹음에 사용되지 않았고요. 소리를 모으는 이런 깔때기 같은 장치 앞에서 큰 소리를 질러 겨우겨우 녹음을 할 수 있던 이른바 나팔통식 또는 기계식 녹음 시대였기 때문에 이런 사진을 통해서 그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의 죽음을 통해서 세상에 나오게 된 비극적인 노래 사의 찬미. 음질은 안 좋고 가수의 창법도 요즘 기준으로 그렇게 세련되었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일종의 진정성 같은 것은 분명히 느껴지는 곡이기도 합니다. 사의 찬미 다시 한번 들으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광막한 광야에 서 있는 인생아, 너희 가는 곳 그대이냐, 쓸쓸한 세상 험악한 고생 너는 무엇을 찾으려 하느냐. 눈물 오는 공만일까 행복하는 너 찾는 것 웃는 저 꽃과 우는 저 새들이.